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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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에 지인들의 SNS를 보면 다 하나같이 하늘 사진 한 번씩은 올리더라고요. 정말 하늘 너무 예쁩니다. 때로는 무지개도 볼 수 있는 그런 요즘 날인데요. 사실 사회적으로는 뒤숭숭한 날이 많고, 그리고 여름에서 가을이 가면서 조금 허한 느낌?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다가 오늘은 뭘 수업을 찍을까? 아, 하늘을 <laughs> 보니까 샹들리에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뜬금없이 생각했습니다. 리스틀 준비했습니다. 시장에 자재 판매하는 곳에는 리스틀 쉽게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일 작은 사이즈 준비했고요. 그리고 다래덩쿨 준비했습니다. 구부려서 둥글게 말아줍니다. 크기는 지금 제가 준비한 리스틀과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리스트를 안쪽으로 넣어주고, 지금 잡고 있는 부분에 한번 고정을 시켜야 되니까 케이블을 이용합니다. 안쪽에 리스트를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케이블로 고정을 시키고, 플로럴 폼을 한 칸짜리를 4분의 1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치킨망을 대고 그 다음 다래덩쿨과 리스틀 사이에다가 끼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케이블로 고정. 혹시 저 케이블을 준비를 못했어요 그러면 지철사 아니면 철사 이용해도 되는데, 사실 철사보다는 케이블이 더 고정력이 좋긴 하거든요. 정 없다면 임시방편으로 철사 해도 됩니다. 치킨망과 그리고 안쪽에 틀 같이 잡아서 다래덩쿨 리스틀 다 잡아서 뒤에서 꼬아서 고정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거는 철사로 한 거, 이건 케이블로 한 겁니다. 지금 다래덩쿨, 리스트, 치킨망 이렇게 잡았습니다. 세 군데에다가 플로럴 폼을 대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끈을 먼저 걸어 놓습니다. 노끈을 활용해서 안정감 있게 끈으로 묶어줍니다.
제일 긴 끈으로 잡아서 매듭을 만들어줘요. 제가 만든 샹들리에 틀을 걸어 주었고요. 여기에 이런 구조물이 좀 덜 보일 수 있도록 소재를 입혀줄 겁니다. 스마일락스입니다. 플로럴 폼에 꽂아놓고 아래 위 왔다 갔다 하면서 걸어줘요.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또 돌려봅시다. 맨드라미, 불로초, 그리고 여기에 드라이된 하얀 색깔 수국 준비했습니다. 그냥 이 수국은 플로럴 폼에 꽂지 않고 이 망들 사이와 리스 사이 틀에다가 끼워 넣어서 고정을 시킬 거예요. 먼저 플로럴 폼에 꽂아야 되는 맨드라미와 불로초를 활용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드레스 밑에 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다. 얼굴이 큰 만큼 무겁거든요. 밑으로 쓰는 것보다 옆으로나 아니면 위쪽으로 넣어줄 생각인데요. 옆선으로 꽉 눌러서 완전히 바짝 붙어지도록 잡아주고요. 이거 하나 넣는다고 바로 이쪽으로 무게감이 쓰러졌어요. 반대편으로 넣어서 다시 평행을 맞출 겁니다. 이번에는 불로초 활용해서 무게를 맞춰줄게요. 공간을 채운다 생각하고 불로초 맨드라미 넣어줍니다. 자, 불로초까지 어느 정도 들어갔다면 수국 걸어서 넣어주고 아주 예쁜 머스타드 색깔의 장미 준비했습니다. 한쪽으로 뉘어지니까 다시 반대편으로 돌려서 장미 넣어주고 노란 색깔의 소국입니다. 머스터드 색깔의 소국이라서 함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보았고요. 이것도 길이를 너무 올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또 뉘어져요. 비슷한 색감이지만 질감이 달라서 밋밋하지 않는 그 다채로움 아시죠? <laughs> 꽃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을 때는 질감이 서로 달라서 다채로워 보여야 보는 즐거움이 있거든요. 이제 반대편 다른 쪽에 맨드라미 사이에도 넣어주고 이번에는 살짝 올려서 아주 병아리 색깔로 이쁘게 귀엽게 자리를 잡아주었습니다. 위치는 한쪽이 꽂히면 또 반대쪽에 꽂으면서 밸런스를 맞춰줬거든요. 어쨌든 간에 제가 평행을 맞춰서 걸기는 했지만 이 무게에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다 맞춰주면서 디자인을 해줘야 합니다. 다음 꽃, 상사화입니다.
한 곳에 모아줘 가줬더니 또 무게가 이쪽으로 뭔가 치우친 듯한 저의 개인적인 느낌이 들어서 반대편에 다시 상사화 넣어주고, 아주 동그란 느낌이 아니고요. 지그재그로 다 모양이 약간씩 어긋나 있어요. 요즘에 제가 특히나 더 어긋난 데에서 오는 아름다움을 좀 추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 약간만 어긋나도 찡그린 얼굴을 만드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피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요즘에는 그 찌그러진 그런 곳에서도 아름다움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요즘 생각이라서 이 형태를 어디에는 이렇게 뭉쳐주면서 높낮이 여기서 뭔가 만들어줬다가 다시 반대편과 또 다른 느낌으로 높낮이를 주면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약간 어긋난 듯 하지만 나름 조화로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꽃은요, 과꽃입니다. 과꽃. 이 과꽃은 좀 가벼워서 길고 낮음이 다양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로도 살짝 올리고 그리고 밑으로도 내려서 잡아주고 자리를 잡아주고 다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차근차근 옆으로 옆으로 돌려가면서 자리를 잡아주겠습니다. 저 멀리 있는 꽃을 보면서 내가 얼마만큼의 높이와 그리고 위치를 정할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딱 이 안에서만 고민해도 충분히 전체가 계속 예뻐져요. 여기서 고민, 여기서 고민, 이쪽에서 고민. 리시안셔스입니다. 이렇게 저는 리시안셔스를 아래쪽으로만 넣었어요. 처음에 위쪽에 넣었는데 듬성듬성 있는 리시안 때문에 갑자기 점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게끔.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스마일락스 밑에 양이 많은 거는 툭툭 다 털어내주고 플로럴 폼에 꽂고 플로럴 폼도 가려주고 또 이파리 사이마다 이렇게 끼워 넣어서 싹 둥글게 말아주기만 하면 돼요. 플로럴 폼에 끼워 넣고 돌려서 이파리 사이에 걸어 놓고 밑으로 살짝 떨어뜨려주고 다시 다른 면에다가 플로럴 폼에 걸고 이파리 사이에다가 살짝 이렇게 밀어 넣고 그다음에 튀어나오고. 햇살이 엄청 깊게 들어오네요. 이제 눈이 부셔요.
그리고 다시 끝부분을 이렇게 떨어뜨린 끝부분을 둥글게 곡선을 그려서 위쪽에 꽃 사이에다가 끼워 넣어서 고정. 혹시나 여기에 줄맨드라미가 있다, 추가적으로 있다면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활용하냐고요? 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걸어줘서 이렇게 흘러가게끔 이 꽃들 사이사이마다 딸랑딸랑거리는 핀 하나 꽂은 것처럼 이렇게 위쪽에서 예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듬성듬성하지 말고 한번 할 때 한 곳에 그룹을 지어주면서, 지금 초록색 줄 맨드라미는 제가 이번 시즌에는 정말 원 없이 쓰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자주색을 좀 원 없이 쓰고 싶은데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여기 부분에 예쁜 리본으로 치장을 한번 시켜줄게요. 색깔을 비슷하게, 지금 소국과 장미 색깔과 비슷한 리본 색깔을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여러 길이감으로 잘라낼게요. 하나, 여기 윗부분에다가 잡아주고 리본까지 예쁘게 묶어서 밑으로 슉 떨어뜨려. 이렇게 튀어나와도 되고요. 나오는 게 싫으면 안쪽으로 그냥 들어가게끔 잡아주고. 아주 두툼한 도넛이 됐어요. <laughs> 이거는 처음에 넣었던 맨드라미와 불로초 때문에 이렇게 두툼해졌어요. 그 면적 옆에 꽃을 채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커졌는데요. 저는 뭐 때로는 이렇게 두툼하기도 하고 얇기도 하고 모양을 내기도 하고 뭐 할 날이 훨씬 많으니까 네, 여기서 또 만족해 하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빰빰빰. <laughs>